아, 저 공성 매니아네 이거. 이게 센스가 있다면 간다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근데 늦은 것 같은데 여기 따하 걸렸죠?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켈타스입니다.
내 고향을 위해 타오르리라.
자, 이거를
3, 2, 1.
나쁘진 않은데 꿈틀꿈틀. 어우, 징그럽네요. 자, 이거는 오는 것만 약간 받아치는 느낌으로 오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오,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띄울까요? 오케이, Q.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피하면서 오케이, 좋아요. 오, 그쵸. 오케이, Q, 그쵸. 오케이. 어우, 쉽지 않은데? 어우, 깜짝이야. 자, 확실히 어우씨, 그쵸. 뛰어. 어우, 그쵸. 어우씨, 이러면 쉽지 않은데. 자, 어허, 굉장히 귀찮네요. 천천히. 헐, 오케이, 묻혀. 탁 하고 띄워야 돼. 아우, 저거 그런 대로 나쁘지 않을 수 있긴 한데. 오,
언제든지.
빨리 6렙 찍어야 되는데. 됐다, 6렙. 오지마. 야, 아씨. 나이스. 최대한 각 보면서 붙이고 띄우고. 오, 빡. 오케이. 피하면서. 오, 나이스. 좋았다. 묻혀야 되는데. 묻혀, 묻혀. 아, 어허. 오씨, 또 먹었죠? 오, 위험했네.
오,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너. 오케이, 좋았다. 뛰어! 그렇지. 큐! 뻥, 오케이, 마무리. 까불더니 죽었지. 오, 안 돼. 아. 피하면서. 피하고. 어허. 뛰어. 묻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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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치료해 보시죠.
아, 쟤. 지금 먹어야 되겠다. 오케이. 한쪽 까불더니 그래. 마무리. 그렇지. 좋아요. 두 개째 먹었죠? 자, 최대한 빨리빨리 가서 구슬
탁월한 선택이고.
구슬 빨리. 구슬 구슬.
시시하게 싸우는 꼴 더는 못 봐주마. 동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아. 야, 야, 야. 큐. 뻥. 오케이. 뛰어. 아, 네. 툭탁, 툭탁. 오케이, 좋았다. 가자. 불의 세례. 발사, 오케이. 핫. 잘 죽었죠? 죽어. 어. 어우. 오케이. 아, 위험하다, 저거. 제발. 아. 묻혀, 묻혀. 뛰어. 큐. 뻥. 잘 가고, 그렇지. 너, 내 CC기에 아주, 어? 맞아보면 정신이 바로바로 들 거야.
영웅들이여, 너희들이 내 총애를 얻었다.
너 왜 안 도망가? 미쳤어?
적들은 내 분노를 맛보리라.
걸렸죠? 오케이. 어디가? 어딜 뭘 던질라 그래. 잘 가고. 어디? 되나요? 걸렸. 아, 까비. 오, 대박. 마무리 좋았고. 어차피 너네 이거. 와, 뭐야. 뛰어. 그렇지. 묻혀. 방화광. 큐. 어우. 오호. 어. 가자. 발사. 그렇지. 잘 가라잉.
저주가 끝나. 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을 것이다.
죽어야지요. 뻥. 오케이.
어디 가야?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너. 야, 어디 가? 같이 맞으면 별로 안 아파요. 오케이. 야, 잘 가고 뛰어. 오케이. 묻히고 Q. 오케이. 좋아요. 아, 근데 저기 거의 뭐 그냥 무시하고 막 공성 위주로 하는데, 아, 그럼 또 우리 top 날라가는데. 그래도 잡으면 좋아. 그래도 잡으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잡으면. 이건 잡겠죠? 그럼 요거 도와주러 가야겠다. 잡았고. 어차피 천천히 잡히면은, 아이고, 저기만 손해예요. 저기만. 빨리빨리 잡히는 게 더 이득입니다. 고 뭐야 너. 뭔데? 저불. 큐, 펑. 잘 가고. 그렇지. 안 돼. 어허, 그거 안 되지. 잘 가라잉. 오케이, 오케이. 그 채팅 치고 있을 시간이 없어. 채팅 치고 있을 시간이. 실바나스가 아마 자기 편이 그렇게 가서 <laughs> 험하게 죽은 거에 대한 채팅을 친 것 같은데 아마 오픈 뭐 이런 걸 치지 않았을까. 근데 저기 초반에 분위기 되게 좋았잖아요. 솔직히 분위기 좋았는데. 자, 살포 이렇게 묻혀놓는 재미가 있죠. 분위기 좋았는데 이거 오픈하면 안 되죠, 솔직히. 그리고 아직 뭐 성체 다 있어요. 예. 오픈할 건 아닙니다. 저희도 뭐 지금 분위기 좋다고 막 할 것도 아니고, 성체가 상대방이 있다면 언제 뒤집어져도 이상한 게 아니라서 히오스는 게임 자체가 설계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번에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만 하면 기회가 무조건 오긴 옵니다. 그 기회를 뭐 못 살리면은 끝내 못 이기는 거지만 살릴 수만 있다면 이길 수 있죠. 어허, 좋아요. 띄우고. 아, 못 띄웠어. 그렇죠. 아이고, 죽어요. 뻥. 16이, 아, 아, 저 공성 매니아네 이거. 이게 센스가 있다면 간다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근데 늦은 것 같은데 여기 따하 걸렸죠. 아이고 이거 어떡하죠. <laughs> 고생했다잉.
나이스.
그 정도 멘탈이 나가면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멘탈이 나간 상황이면은 이기기 힘들 겁니다.
시시하게 싸우면 더는 못 봐주겠다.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저는 뭐 아이고 자 Q! 아 좋은데? 어허 이 친구 운이 좋구만. 어허 이 친구가 이거
적을 선택하십시오.
저기 입장에서 어떻게든 공성만 해가지고 성체만 깨면 어떻게든 된다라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야 허허 아 큐특이었니? 한조 여기 있는데. 자 먹었죠? 한조 집에 간 것 같은데.
내 너희들의 청을 들어주지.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아즈모다는 어떻게든 피하면서 지금.
탁월한 선택이군.
자, 큐, 어허, 갈까? 아이고, 죽었네. 아이고, 나 침묵 안 돼. 으아. 가자. 잘 가라. 슝. 아, 저거 살아? 아, 저거 진짜 아깝다. 운 좋다. 어차피 근데 뭐, 그렇다고 대세에 지장은 없네요. 대세에 큰 지장은 없는데. 운 좋다. 뛰어. 어디로 올라 그래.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허. 멈춰. 휴. 뻥. 오케이. 또 뛰어. 그렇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켈타스 보여드렸습니다. 네. 아즈모단이 끝까지 네. <laughs> 공성을 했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다음에 또 봐요.